오늘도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으로 행복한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드림과 나눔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들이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올바른 물질 사용은 하나님을 섬기는 온전한 믿음의 통로가 됩니다. 기독교의 십일조의 정신은 우리가 물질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며, 이 모든 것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구별의 표로 드리는 것이 십일조의 실체적 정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십일조의 정신을 통해서 우리의 주인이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임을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위임해 주시고 맡겨주신 것을 나눔과 흘러보냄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십일조에 대하여 말씀하시는데 두 종류의 십일조를 말씀하십니다. 매년 드리는 십일조와 그리고 삼 년에 한 번 드리는 십일조가 있습니다. 매년 드리는 십일조는 토지의 소산의 십일조와 소와 양 등 짐승의 첫 새끼를 하나님의 것으로 드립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중앙성소에 가서 드려야 했고, 삼 년에 한 번 드리는 십일조는 고아와 과부, 레위인, 체류자들을 위해서 그 성에서 소비하도록 만드셨습니다. 요즘으로 표현하면 선교와 구제용으로 삼 년에 한 번 십일조 더 하는 정신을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자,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은 매년 드려야 하는 십일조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너는 마땅히, 여기서 마땅히는 꼭, 반드시, 확실히 그런 뜻이죠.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어, 요즘은 월급을 받는 개념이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십일조 하지만 이때는 일 년에 한 번 수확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 수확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 말씀합니다. 어디에서 드려야 하는가? 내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농사를 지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립니다. 어디에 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곧 중앙성소로 가져가야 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먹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토지 소산물의 십일조와 소와 양의 첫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하는 신앙을 배우게 되고 그것을 그 자리에 함께하는 가족들에게, 자녀들에게 그 믿음이, 십일조 정신이 자연스럽게 계승되도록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앙성소, 즉 하나님께 드려야 할 그 십일조가 드려지는 장소로 갈 수 없는 경우가 있겠죠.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너무 많은 소득을 주셔서 농사에 십일조의 양이 엄청 많거나 소와 양과 염소 등 첫 새끼들이 너무나 많아서 그것을 중앙성소로 가지고 갈 수 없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십사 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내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자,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 중앙성소가 있습니다. 그럼 이스라엘은 동서남북 사방에서 그곳으로 와서 매년 드리는 십일조를 드려야 했죠. 그런데 소득이 너무 많아서 소와 양 등 첫 새끼들이 너무 풍부해서 그것을 거기까지 가지고 없을 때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럴 때 어떡하라고 말씀하셨는가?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은 돈으로 바꾸어서 드리라 말씀합니다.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매년 드리는 십일조 드리는 그 중앙성소에 돈으로 바꾼 그 돈을 가지고 가서 이십육 절 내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토지 소산의 십일조와 소와 양 등 그 짐승의 첫 새끼를 내가 있는 곳에서 돈으로 바꾸었습니다. 은전으로 바꾸었겠죠. 그리고 은전을 하나님이 예비하신 중앙성소 그쪽으로 가지고 가서 다시 그 돈으로 그곳에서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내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내가 지금 있는 그곳에서 소산물의 십일조와 소와 양 가축을 은전으로 바꾸어서 그 은전을 가지고 중앙성소가 있는 곳으로 가서 다시 그곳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을 따라 기쁨으로 그곳에서 물건을 사서 하나님 앞에 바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칠 절 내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자, 이스라엘 안에는 레위인들이 흩어져 살고 있었죠. 가나안을 정복할 때 레위인들에게는 기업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마흔여덟 개 성읍에 흩어져 살면서 거기에서 이 백성들이 바쳐지는 십일조를 가지고 레위인들은 생활을 했고, 레위인들이 받은 그 십일조를, 십일조의 십일조를 가지고 제사장과 대제사장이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즉 레위인은 분깃이 없기 때문에 이 백성들이 바치는 십일조를 가지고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자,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은 이제 두 번째 십일조, 삼 년 십일조를 말씀합니다. 매 삼 년 끝에 그 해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 자, 저축하여는 남겨두다, 성문 안에 두다, 삼 년마다 드리는 십일조에 대한 말씀이죠. 그러니까 매년 드리는 십일조는 중앙성소에 가서 드리고, 삼 년에 한 번 드리는 십일조, 그의 소득의 십일조, 그리고 또 한 번의 십일조, 그 십일조는 그 성에서 사용되어질 수 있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말씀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매년 드리는 십일조는 하나님이 정하신 그곳 중앙성소에 와서 드리라고 했고, 삼 년에 한 번 드리는 십일조는 그가 사는 성읍에서 그것을 비축하여 두고 누가 소비하게 합니까? 레위인들, 고아와 과부들, 그 성에 거류하는 나그네들이 그 삼 년에 한 번 드리는 십일조로 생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 말씀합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구제헌금으로, 선교헌금으로 삼 년에 한 번 십일조를 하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두 종류의 십일조를 말씀합니다. 매년 드리는 십일조, 그리고 삼 년에 한 번 드리는 십일조. 이 십일조를 통해서 레위인과 제사장의 삶을 살게 하고, 삼 년에 한 번 드리는 십일조를 통해 레위인과 고아와 과부, 나그네를 위한 구제용으로 사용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알다시피 십일조는 구원의 조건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고 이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신앙 고백으로 드리는 것이 십일조 정신이었고, 그 하나님이 주신 물질 중에 삼 년에 한 번의 십일조는 가난한 자들을 위한 구제용으로 사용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매년 드리는 십일조, 그리고 삼 년에 한 번, 그러니까 삼 년은 두 번 드리게 되는 거겠죠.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충분히 채워주신다. 십일조를 드린다고 해서 가난해지고 빈궁해지지 않는다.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복이 너무나 커서 그 소산의 십일조와 소와 양의 첫 새끼를 가지고 갈 수 없을 정도로 그 양이 많을 때에는 오히려 돈으로 바꾸어서 하나님 앞에 중앙성소에 가져올 것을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십일조가 인색함이나 억지로가 아니라 기쁨으로, 이것을 주심을 감사함으로 드리는 기쁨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돈으로 바꾸어서 중앙성소에 가서 거기서 주신 감동에 따라 원하는 것을 샀을 때에 어떻게 말씀하냐면 이십육 절에 너와 네 권속이 여호와 앞에서 함께 먹고 즐거워하라. 하나님 앞에 십일조 드리는 그것이 축제고 그것이 기쁨이고 그것이 감사였습니다. 그 현장에 가족들이 함께 있는 것이고 그 모습을 자녀들은 보면서 자연스럽게 이 십일조의 신앙 정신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부모들의 삶을 통해 자녀들에게도 이 십일조 정신이 가르쳐져야 하고 흘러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매년 드리는 십일조 중앙성소에서, 삼 년에 한 번 드리는 십일조 그가 속한 성읍에서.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올바른 십일조의 정신을 알고 실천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나누며 그리고 우리도 기쁨과 감사함으로 더 풍성하게 살아가는 원리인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모두 이 십일조의 정신에 실천하는 실천적 신앙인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